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아 미안, 너무 찐찌겼다. 최고다잉.
날씨가 너무 좋다.
최고다잉! 날씨 최고다잉!
Good!
Good.
Bye. 오늘 론뮤익 개인전에 갔다 왔는데, 어, 론뮤익은 인간의 존재와 <laughs> 죽음에 대한 근원적인 의미를 되돌아보게 만드는 조각 작품이라고 하는데, 극사실주의 조각 작품을 진짜 잘했더라고요. 그쵸?
네. 네, 네, 선생님.
<laughs> 조각 작품을 통해 예술과 철학적 의미를 담고 있는데 진짜 그냥 사람인 것처럼 진짜 잘 만들었었어요. 다들 가보시길 추천합니다.
당당해져.
<laughs> 정말 재밌었어요. Good. 근데 좀 사람이 많고 외국인도 많아요. <laughs> 네, 밥 먹으러 왔습니다.
내가 네 감옥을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진자카키. 아니, 괜찮아. 유휴.
진짜 들어도 되는데 맞지?
오. 약간 일본식 다이닝 느낌이 납니다.
다이아몬드 물. <laughs>
요거를 조금 더 많이 드시긴 하세요. 우니 들기름.
그러면 우니 들기름 먹어볼까? 먹어보자. 이거 이렇게 두 개.
떡갈비랑 우니 들기름.
네네.
네.
감사합니다.
이거 노른자 풀어서 찍어 드시면
감사합니다.
네.
되세요.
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저희는 닭갈비 덮밥이랑 우니 들기름 막국수, 들기름을 주문했어요. 우선 비주얼 합격.
<laughs> 야, 진짜 맛있다.
노른자에 찍어서 먹어.
응. 맛있다. 그래, 먹어봐. 음.
그래서 비주얼부터 맛있어 보이긴 해.
음. 진짜 고급져, 맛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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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맛있지?
맛있다.
너 만나러 간다니까.
이거 안 해?
<laughs> 아이고, 왜?
연락도 <laughs> 연락도 안 한다고.
강의 잘 살아? 이래가지고.
<laughs>
네, 잘 지내죠? 이러고. 나쁜 기집애 전화 연락 한 통도 없더니 말했어. <laughs> 세상 연락 한 번도 없다, 안 했다는데.
나중에 진짜 놀러 가야겠다. 디자이너 되면 놀러 가야겠다. 나 이제 마지막 시험이거든. 칠월에.
진짜? 그럼 여기서 시흥까지 얼마나 걸려?
여기? 여기서 그러게 한 두 시간 걸리지 않을까?
와, 너 일한 데는?
나 일하는 데는. 여기서?
아니, 너 일한 데랑 너네 집이랑.
아, 한 삼 분, 사십 분? 본가에 있는 이 큰 장점이 월세도 안 나가고, 그 다음에 식비도 안 나가고, 집안일도 안 하고, <laughs> 그 자취하면 쉬는 날에 막 빨래 돌리고 막 이런 거 있잖아.
그렇지. 식비도 안 나가고. 맞아. 맞아. 맞아, 맞아.
바쁘면 막 그냥 집이 엉망이고. 그게 너무 싫었어.
배궁 굳었네.
음. 백도 붙고, 체력도 붙고,
응. 음, 자유는 없잖아.
그냥 자유 필요 없어.
<laughs>
<laughs>
어, 너 되게 느리게 먹는다.
배불러.
넌 아직 미용이 덜 됐다. <laughs>
<laughs>
나 너무 빨리 먹어.
나는 그런 건 빨리 먹어. 볶음밥, 비빔밥 이런 건 진짜 빨리 먹거든.
음, 그냥 맛이지, 그냥.
어, 삼각김밥 이런 거, 김밥 이런 거는 많이 먹는데 이렇게 막 조화를 먹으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한 번에 같이 섞어서 먹어야 되고 젖반찬 있는 건 좀 늦게 먹는 거야.
<laughs> 음, 이제 천천히 먹는 게 진짜 좋은데. 난 너무 못 천천히 먹는. 아, 너무 배불러. 안 먹은 거 올려야겠다. 잘 나온다, 다이너소.
우선 입금하게 넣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
너 별로인 걸 말해봐봐.
별로인 거? 그나마 별로인 거는 어? 다 괜찮은 것 같아. 이거? 요거 있으면 제일 좋아.
이거 별로?
이게나 이게나?
난 상관없어. 나 삼십 초 남았다.
아, 그래 그래 그래. 이거 머리 뭐야? <laughs> 나왔어요. 날씨도 너무 좋고 풀숲이어서 너무 고즈넉하고 Good.
고즈넉하다 뜻이 뭔지 아시나요?
죄송해요, 잘 몰라요. <laughs> 좀 여유롭고 좀 고풍스럽고 그런 거 아닐까요?
알지 못하면 쓰시는 거예요?
<laughs> 노바 노바.